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본문이지요. 주님께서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바로 오늘 예언되어 있는 이 말씀과 동일하게 수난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은 이 예수님의 수난이 있기 전 700년 전에 예언하여 바로 이러한 분이 이러한 형태로 고통을 당하고 죽음에서 부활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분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죄에서 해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 이런 약속을 담은 말씀, 이것을 우리는 지금 과거적인 시점에서 이 본문을 먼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8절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앞부분에서 예수님께서 등에, 여기 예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빼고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합시다. 예, 그리스도께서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기고 수염을 뽑고 뺨을 치고 그리고 침뱉음, 온갖 수욕을 당하는 그 자리에서도 얼굴을 돌리거나 가리지 않았다. 그냥 맡겼다. 때리는 사람들에게, 당신에게 수욕, 고난을 안기는 자들에게 맡겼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대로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고난과 수욕을 참으셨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은 이 고난 가운데, 이 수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도왔다. 그 도움이 구체적으로 뭐였냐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믿음의 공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을 살아가야 될 양식을, 밥 세끼를 오늘 먹어야 하듯이 어제 그제 아무리 푸짐하게 잘 먹었어도 그 힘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듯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전에 믿음을 공급시켜 주셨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이 믿음을 하나님이 오늘 또 공급하여 주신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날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그래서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는 것, 아주 막 흉악한 표정으로 다른 사람에게 아주 삭막한 표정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져 있는 그 이 믿음의 길에 대해서 결코 내가 어떤 것에도 유혹받지 않고 내가 가야 할 만큼의 그 길을 가는 사람으로 내가 오늘 또 서리라라고 하는 것. 그리고 내가 지금 수치를 당하고 있지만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왜요? 결국 부활로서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을 것이고, 그리고 당신을 믿고 따르는 자들의 모든 죄를 다 사해버리고 그 하나님의 그 진노의 대상자들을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이끌어서 사랑받는 자녀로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받는 이 수욕이 수욕으로만 끝나지 않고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으로 나타날 것이기에 결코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이 말씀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가 인생이라고 하는 걸 과정으로 보아야 되고 신앙도 하나의 과정으로서 우리에게 수치와 절망과 아픔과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거꾸러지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것. 절망도 절망으로 기꺼이 받아들이고 수치, 부끄러움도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런 모든 것들이 누적되고 축적되어야 우리 인생이 드디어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잘하려고만 하면 안 됩니다. 잘하는 모습만 보이면 안 됩니다. 잘할 것만 기대하면 안 됩니다. 그 기대가 오히려 더 우리 자신을 힘겹게 하고 우리 자식들을 더 망치지요. 못난 모습도 드러나야 됩니다. 연약한 모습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목말라야 생수를 찾듯이 인생에 대해서 목말라 봐야 됩니다. 배고파 봐야 됩니다. 아파 봐야 됩니다. 힘겨워 봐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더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더 확연하게 내 믿음의 진이 언제 확연하게 드러납니까? 결정적인 순간. 평안할 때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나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 있어요. 그때 우리들의 태도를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인지 아닌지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살폈었고요. 오늘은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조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채찍질을 당하시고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시고 복음서에 보게 되면 주먹으로 때리고 뺨을 손바닥으로 치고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의 조롱과 아픔을 당하셨습니다. 뿐이겠습니까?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무엇보다도 브라이도리온 뜰에서 벌거벗김을 당한 상태에서 등에 채찍이 가해질 때의 그 처참한 모습들, 그리고 그걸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십니다. 쓰러지시지요. 구레네 시몬이 대신 십자가를 져줘야 될 만큼 극도의 피곤과 나약함 속에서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도 대먹지 않은 강도들에게도 모욕을 당합니다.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들에게도 모욕을 당하시고, 네가 메시아냐 그리스도냐 한번 내려와봐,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한번 구원해봐. 끝까지 모욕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그런데 이런 수난과 죽음의 결과가 과연 무엇인가? 그걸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아무도 자기를 정죄할 수 없다. 그리스도는 아무도 나를 정죄할 수 없다. 그렇게 처참하게 인간으로서 당할 온갖 모욕을 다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데도 나를 정죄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다. 너희들이 나를 아무리 짓밟고 너희들이 나를 벌거벗기고 온갖 수난과 모욕을 나한테 안긴다 할지라도 내가 만약에 이 모욕과 이 고통에 대한 죄가 허물이 머리터럭만큼만 있다면 내가 부끄러울 것이고 내가 정죄를 당하는 거 맞다. 그러나 나는 나로 인한 정죄가 아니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가까이 계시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 너희들은 나를 불의하다. 나를 정죄하고 너희들이 나를 죽이지만 나를 정죄할 수 없고 나를 의롭다 하실 이가 분명히 있다. 그분이 진짜다. 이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는 육신의 몸을 가지신 동안 범죄한 적이 없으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시고 우리의 고통을 체휼하셨지만 그분은 전혀 죄가 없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치욕당하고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사람들의 죄를 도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실 하나님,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는 가까이 계시니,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들이 참 아주 뼛속까지 박혀있는 이 죄의 근성이 뭐냐면 기준을 항상 세상적인 기준으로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로 수없이 하나님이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이 기준인데 내가 하나님의 보시는 기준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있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매달리지만 우리의 행동 양식에서 우리가 놓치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기준을 자꾸 놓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세울 때, 다윗을 왕으로 세울 때 이렇게 말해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는 중심을 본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사무엘까지도 그 일을 하러 가서 다윗을 보기 전에 그 이새의 10명의 아들을 볼 때 처음부터 세 번째까지의 이야기, 막 감동을 해요.
자꾸 외적인 기준을 둬요. 사람의 기준을 두는 거예요. 왕이 되려면 등치도 좀 있고 아주 막 화술도 좋고 영특하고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그 모습. 그런데 사무엘까지도 그렇게 넘어가 버려요. 그때 하나님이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는 중심을 본다. 기준이 달라요. 하나님의 기준. 여러분, 여리고성에서 무너질 때 살아남은 사람은 누구지요? 기생 라합이에요. 그 중심, 상천하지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저 광야를 지내게 하신 하나님, 상천하지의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중심의 외모는 실제 사는 그 사람이 역사 속에 시간과 공간을 채우는 모습은 인간 쓰레기였어요. 그러나 그 중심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들끓었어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봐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준은 오직 믿음이에요. 우리의 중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중심으로 과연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사는가. 그런데 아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뼛속 깊이 우리는 세상에서 체면을 세우고 세상에서 뭔가 누리고 가져야 되고 세상의 기준에 맞은 뭐 어떤 것이 좀 이렇게 갖추어져야 그래도 분명히 기준이 따로 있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다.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장 가까이 계신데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한번 서봐라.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이렇게 표현해요. 아주 대단한 표현이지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자신들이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은 아닙니다. 다 그냥 소시민적인 삶을 삽니다. 그런데요, 아십니까? 우리는 실제 모습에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그 기준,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우리 곁에 지금 누가 계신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엄청난 사람들입니다. 제가 군대에 들어갔을 때 훈련소에서 우리 최준수 집사님도 아마 경험을 하셨을 텐데, 육군 훈련소에 들어가면 이제 종이 한 장씩을 이렇게 나눠줍니다. 훈련 받기 전에 이쪽 입소대대에서 훈련소로 딱 넘어갔어요. 3일 만에 넘어갔는데 제일 먼저 옛날에 우리 이렇게 백로지 있잖아요. 백로지 한 장씩을 주더니 군인이나 경찰들 가운데 정치인들 가운데 혹시 인친척 있으면 써라. 군대는 백입니다. 그 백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종이 한 장을 주는데 저는 아무것도 쓸 것도 없어요. 그런데 어떤 애는 뭐 우리 아버지 뭐 누구 누구 우리 삼촌 뭐 육군 대령 뭐 이런 거 써요. 근데 한 녀석이 손을 이렇게 드는 거예요. 손을 드는데 뭐 별로 그 나이가 한 28 늦게 군대 했는데 우리 표현으로는 사갔어요.
별거 아니요. 손을 이렇게 들어요. 키도 별로 크지도 않고 작아요. 그리고 막 이게 당시 우리 때는 비만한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걔는 굉장히 비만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손을 들어요. 그러더니 내가 이 얘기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이걸 써야 될지 안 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뭔데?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여기다가 뭐 백 써 이렇게 하는데 얘가 좀 주저를 해요. 그러더니 그냥 제가 이거 쓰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근데 뭔데? 그랬더니 너 뭐 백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다 하는 거예요. 예, 우리 큰아버지께서 최자, 규자, 하자 쓰십니다. 딱 그러는데 이 조교가 그걸 알아들어야 되는데 조교가 역사에 대해서 무식한 거예요. 최자, 규자, 얘 그 누군데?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식한 거죠. 그러니까 얘가 더 이상 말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너 이 새끼 일어나. 이거 뭐 참 혼내려고 하는데 저쪽 이제 소대장이 하산대 소대장이 이렇게 하더니 뭔데? 그러는 거예요. 얘가 지금 최자 최규하가 지 큰아버지라고 지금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사색이 되더라고요. 그날 부로 얘가 훈련에서 열외되고 없어졌어요. 훈련도 안 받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제가 이제 운전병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1군단 사령부에서 이제 국방부를 왔다 갔다 하고 1군 사령부가 용인에 있는데 왔다 갔다 이렇게 해요. 다른 타부대를. 제가 이제 행정참모를 대령을 모셨으니까 국방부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있더라고요. 여러분 기준이 달라요. 아무런 백도 없는 우리는 그 여름철에 그 8주 동안 땀 벌벌 흘리면서 11kg 빠지면서 훈련을 받았는데 얘는 그날부로 열외. 저하고 같이 군대 갔던 그 훈련소 동기 중에는 배구 선수 노진수라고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예전에 국가대표 선수였는데 노진수라고 아실는지 모르겠어요. 그 친구 딱 열흘 훈련받고 곧바로 국가대표로 차출되고 상무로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기준이 달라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똑같은 기준으로 이렇게 우리가 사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런데 최고의 기준, 최고의 힘, 내 곁에 누가 나를 기준으로 삼고 나를 보호하시고 내 중심을 보고 계시냐. 세상은 중심을 못 봐요. 그러나 내 중심을 보고 계시는 그분이 계세요. 그분은 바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영원히 속죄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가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마치 버려진 자, 죽은 자, 종일 도살할 양같이 끌려다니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다윗이 11번째 아들로 그 아버지 이새에게 아들 취급도 못 받고 저기 산 위에서 양을 치는 다른 종과 똑같은 그러한 대접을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중심을 알고 계셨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노다. 그 기가 막힌 그 중심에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중심, 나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그 중심, 산꼭대기에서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자기 아버지 엄마도 인정하지 않는 비리비리한 그 녀석, 첫째부터 둘째부터 셋째까지 전쟁터에 내보냈지만 그 아들만큼은 내보내지 않고, 야 가서 보리떡 좀 갖다 줘라, 심부름밖에 못 시키는 별, 내 큰아들은 군인으로 출세하고 둘째도 군인으로 출세해야 되겠지만 저건 저 어리광이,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을 너무나도 뜨겁게 열망하고 사랑하는, 내 가까이에 누가 있냐? 나의 대적이 누구냐? 누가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이렇게 모욕하냐? 너 골리앗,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물맷돌 5개만 가지고도 용기 백백하며 그 거인 골리앗 앞에 나갈 수 있었던 그 중심, 기준이 다르다는 거 기억하세요. 무엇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입니까? 하나님이 내 곁에 나의 하나님으로 계시다는 거지요. 여러분, 깊이 깨달으십시오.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생각하십시오. 그런데 그분이 그 뻘거벗겨진 그 순간에도, 그 죽음의 순간에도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다. 따로 있다. 너희들이 아니다. 너희들은 나를 죄인으로 정죄하고 있지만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의롭다 인정하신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삶도 여러분 귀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제 우리 민정탁 장로님 이제 병원 들어가시는데 제가 새벽에 좀 빨리 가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해 드렸는데, 민정탁 장로님은 외적으로 얼마나 강하신 분입니까? 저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민정탁 장로님처럼 바르고 그리고 강직하시고 또 따뜻하신 분을 만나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이 막 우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야. 강한 척 하지 마세요. 우리 강하지 않아요. <laughs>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은 그 마음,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오늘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윤석화 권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민정탁 장로님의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너그럽고 여유롭게 살면 누가 나와 다툴 자 누구냐? 누가 나 넘어뜨릴 자 누구냐? 우리 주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 그 믿음으로 오늘 또 넉넉하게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